형, 형, 형. 일큐월드 봐보세요. 일큐월드.
아, 일큐월드 알았어. 일큐월드.
랜덤 칼 챌린지가 이십만 조회수를 찍었다니까요. 예, 나이스.
오!
형은 그럼 랜덤 갑옷 챌린지 아시죠?
아, 그럼 이렇게 하면 되겠다. 룰렛을 돌려서 정해진 갑옷만 입을 수 있는 거야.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근데 만약에 에메랄드 갑옷 나오면 어떻게 돼요?
가죽갑이랑 철갑이랑 다이아갑 아무것도 못 사고 에메랄드 갑옷 살 돈 모을 때까지 이빨 꽉 깨물고 버텨야지.
완벽하다.
Later that night.
자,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이제 바로 그냥 룰렛을 돌려볼게요. 자, 과연 첫 번째 갑옷은 뭐가 될까요? 자, 첫 번째 갑옷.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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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다이아 갑옷? 다이아 갑옷이 아니라, 에? 워리어 갑옷?
뭐야?
이거는 워리어 키트를 무조건 껴야 되잖아.
자원 이제 걸어서 얻어야 된다.
자, 워리어 갑옷이 당첨되었으니까 워리어 키트를 한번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고대의 유물이다.
아, 게임을 돌검으로 시작한다? 이거 너무 좋지. 그냥 바로 느낌 알지? 우리 뭐 해야 돼?
러쉬 러쉬.
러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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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시. 자, 이렇게 너가 침대 깨. 아, 내가 깰게, 내가 깰게, 내가 깰게, 내가 깰게. 너 싸워.
얘네도 돌검이야.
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싸우면 우리가 이겨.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나이스!
완벽해.
와, 피 없어, 피 없어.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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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바로 형, 저 같은 경우에 벌써 가죽 갑바 그냥.
아, 나도 갑바 입고 싶어. 왜 안 걸어? 쓱 지나가서.
오, 고단수다.
빠세! <laughs>
에메랄드 열 개 벌써 모았어요.
열 개라니. 열세 개.
세상에.
바로 이제 워리어 갑옷.
아,
자, 이제 학살을 시간을 한번 가져보자. 다 잡자, 이렇게.
완벽하다.
자, 나보다 강한 사람 세상에 없다. 중앙에 노갑인 친구가 에메랄드 먹으면서 돌아다니고 있거든?
철갑 다검이 우리 침대를 부숴.
괜찮아, 괜찮아. 얘는 또 뭐야? 잡아버리고 올라가서 이쯤에서 바로 그냥 잡아버리기. 나이스 컷. 얘는 또 뭐야? 떨어뜨리기. 나이스 컷. 여기 또 한 명 더 있다. 활로 맞추고 타타타타타타. 뒤로 가서 나이스. 또 잡아버리기. 이렇게 너는 설마 죽었니? 저를 계속 추적하고 있거든요? 누가 이긴지 한번 해보자.
A little later.
공격력 업그레이드 하고 친구 이렇게 쏘고. 오? 야, 어디 가니? 오케이!
응, 아니야.
어, 뭐야? 풍선 썼어? 글로 도망간다고 내가 너 못 잡을 것 같아? 자, 맞추고 맞추고 또 맞추고 맞추고 떨어뜨리기? 아하하하! 안 되지! 절대 안 되지, 나한테. 일큐야, 이 갑옷이 뭐냐가 중요한 게 아니야. 이 근본 실력이란 게 너네들 나 잡으려고 이렇게 한 동안 난 니네 팀 침대를 깰게. 그, 오케이, 침대 너무 맛있고 yummy. 오케이, nice, 잡았다. 한 명 더.
오!
Double kill.
마지막 마지막.
자, 반갑습니다. 오, 심지어 내 팬이야.
안녕하세요.
반갑다. 이번 영상 컨텐츠가 무엇인지 맞추면 살려주겠다.
본체로 죽었어.
선체로 죽었어. 어, 엄. 넌 살 자격이 없어! 첫 번째 게임 챌린지 성공. 일단 룰렛 한 번 더 가야지.
아, 형 못 참죠.
자, 과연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뭐가 뜰까요? 자, 두 번째 갑옷 한번 봅시다. 설마. 에?
어?
이거?
그 보이드 갑옷은 어떻게?
이거 바로 그냥 첫 바다로 옆집 한번 털어볼까?
러시기.
자, 침대 이렇게 바로 그냥 깨주는 부분. 니네 지금 잠수 타고 있어. 자, 잡았고 잡았고 nice! Double kill! Double kill! 이제 lucky block만 잘 먹어가지고 어떻게든 void 갑옷을 맞추면 돼. 나를 위한 lucky block. 자, 나를 위한 lucky block.
아니야.
Void 갑옷!
안녕하세요.
뭐지? 어? 내 앞에 lucky block이 떨어졌어!
뭐지, 버그인가?
아니? 무한 에메랄드 생성기. 이쯤에다가 이렇게 딱 설치하면 이제 나를 위한 무한 에메랄드 생성이 시작. 어! 오! 어. 이 초반에 내가 에메랄드를 중앙에서 좀 먹어가지고 생존을 위한 풍선이랑 텔레폴 같은 거를 마... 우리 팀 침대도 깨졌어! 이렇게 어떻게든 살아남아야 돼. 너 살 수 있지, 제이드?
와!
죽었어! 믿을 건 내 자신.
침대만 지켜야 돼.
파이팅!
일단 바로 러쉬 가시죠.
일단 가볍게 여기서 쓱쓱쓱쓱. 자, 일단 침대 깨져보고 한 명 잡고. 어, 저, 저 친구도 죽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떨어져.
어, 떨어졌다.
어, 뭐야. 배드워즈 운영자가 갑자기 게임에 들어왔어. 안녕, 태풍.
안녕 태풍.
쟤 외국인인데 한국어 썼어. 나한테 인사하려고. You are so sweet, like sweet potato.
뭔 소리지?
이렇게 그 칭찬을 많이 하면요, 여자한테 인기가 많아질 수 있습니다. 일큐가 여자한테 인기가 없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상대방을 칭찬을 잘 안 하기 때문입니다.
아,
맨날 여자한테 가서 님 왜 이렇게 aim 안 좀? 이런 말만 하니까 네, 우리 팀 침대 깨졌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나 에메랄드 열 개 있거든. 그래도?
Twelve seconds later.
니 와 죽었어.
폭죽에 맞더니 날라갔어요.
괜찮아, 이렇게 형이 이거 노갑이지만 죽지 않고 버텨내서 어떻게든 void 갑옷으로 만든 다음에 게임을 carry하도록 할게. 할 수 있다!
중요한 건 끄기지 않는 매음.
괜찮아, 괜찮아. 형은 할 수 있어. 형은 배드워즈 프로야, 프로. 아! 망했어! 어? 오케이, 오케이. 좋다, 좋다, 좋다. 오케이. 어, huge lucky block incoming. 자, huge lucky block 어디에서 나오는지 잘 봐야 돼요. 아, 저기다, 저기다. 적들은 지금 여기 있습니다. Huge lucky block 여기서 캐고 있는 거 몰라요? 자, 제발 void 갑옷 떠라! 저기 huge lucky block이 하나 더 있어요.
안녕하세요.
초반에 이렇게 에메랄드를 먹었고. 어? 뭐야? 내 바로 앞에 lucky block이 떨어졌잖아. 오, 심지어 내가 제일 좋아하는 사과 주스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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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나이스! 잡아버리기. 자, 여기 위에서 약간 이렇게 춤추고 있으면 저 잡으려고 이 다리를 지나갈 거거든요. 그때 떨어뜨리는 거를 한번 목표로 해봅시다. 아! 어, huge lucky block 떨어진다. 나 여기서 이제 void 갑옷이 조용히 여기서 huge lucky block 한번 이렇게 제발 여기 여기 와줄래?
저 죽음.
자, 자 여기서
뭐지?
Drop it. Yeah.
드디어 void 갑옷이 떴습니다. 이제 이 판을 이기기만 하면 챌린지 성공입니다. 적들을 한번 사냥하러 가봅시다. 자, 어딨나? 오호라, 여기 침대를 이렇게 딱 침대 좀 잠깐 캐러 올게요. 어, 나쁜 사람 아니에요. 침대 그냥 캐러 온 사람이.
이 뭔?
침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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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는 사람이 나쁜 사람 아니라고. 침대 캐러 온 사람이. 자, 잡았고 잡았고.
이 뭔?
오케이, 침대 깼다, 침대 깼다. 오케이, 잡았다, 잡았다. 여기 여기 이 친구도 잡으면 돼. 여기 사신도 나이스! 둘 다 잡았다.
완벽해.
아, 우린 진짜 완벽한 호흡 아니냐? 자, 이제 마지막 한 명을 잡으면 됩니다. 저, 저기 있는 것 같은데? 찾았다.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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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 오, 쓱 맞추고. 아, 가까이 오기만 해봐. 내가 잡을게. 쓱 맞추고. 안되지, 안되지. 나의 석궁 실력엔 절대 안되지. 자, 이로써 두 번째 판 void 갑옷으로만 승리하기도 성공했습니다. 자, 그럼 막판 한번 또 가보도록 할게요. 이 에메랄드 갑옷만 아니면 이거 그러면 우리 삼 tier를 한번 가야 되겠다. 이번에는 레드팀 러쉬 가서 일로와 일로와. 내가 침대 깰게. 오케이, 나이스. 침대 깼고 잡아서 나이스.
나이스.
이렇게 너가 삼 tier 찍는 거를 좀 도와주라.
오케이.
우리 침대 깨졌는데 이렇게? 큰일 났다. 야, 큰일 났어. 죽었어? 자, 어? 엔더 펄 쓰고 도망가죠. 자, 도망온 거. 나이스, 잡았다. 오, 잡으니까 에메랄드 네 개 들고 있었어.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fireball을 지금 여기다가 쓱 쓰고 이렇게 쓰. 아! 바로 그냥 이렇게 쓱쓱쓱쓱쓱 해가지고 내가 침대 깰게.
자, 이 친구도 툭툭툭툭툭 콤보 해서 딱 죽여버리기 바로. 오케이. 자, 일단 에메랄드 하나, 다이아 갑옷 사는 것까지 계산을 해서 사십팔 개의 에메랄드가 필요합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쏘면 떨어져라? 아, 이걸 안 떨어지네. 자, 내가 노갑이지만 넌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왠지 넌 약할 것 같은 약자의 냄새가 난다고 했지. 역시 내가 또 약자의 냄새는 또 기가 막히게 찾거든. 한 이쯤에다 쏘면 맞고 떨어지죠? <laughs> 현재 에메랄드 열여섯 개. 제가 선택한 에메랄드의 길, 악으로 깡으로 버팁니다. 사십팔 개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 석궁을 하나를 맞출게요. 석궁 하나만. 석궁 정도는 있어줘야 될 것 같아요. 어, 이쯤에다 딱 쏘면 맞고 떨어져서 킬. 아우, 또 잡아버리기. 사십사 개. 오, 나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에메갑까지 네 개 남았어.
몇 개 나왔어요? 몇 개?
네 개. 제너레이터에서 기다리자.
Later.
사십팔 개. 드디어 에메가.
떴다 떴다.
<laughs> 그 누가 나를 막을 수 있으리. 이 전쟁을 끝내러 갈게. 내가 공포를 안겨주는 거야.
바로 패왕색.
귀찮다. 쓱. 자, 여기서 그냥 맞으면서 침대 깰게 얘들아. 맞으면서. 오, 카이야! 지금 채팅창에 저격 들어가자. 아, 얘들아, 너네들의 그런 흐접한 저격에 당할 짬밥이냐. 침대 톡톡 깨주고 일단 런 할게요 한번. 어, 뭐야, 이 친구 우리 침대 깨네. 이제 마지막 초록색 두 명 남았습니다. 뚜뚜뚜뚜뚜뚜. 보자. 맞추고 한 또 맞춰서, 자, 한 명 잡고. 나이스. 자, 침대 깨자.
침대 방어도 안 해놨다니.
자, 침대부터 톡톡 깨버리고 탁 탁 탁. 너 잡았고 또 어딨어 라스트 한 명. 쓱.
뭐지? 어?
뭐야, 떨어졌네? 하하하! 너무 쉽다!
하하.
절대 안 되지! 이것이 바로 에큐!
엔 강태풍.
이게 사실상 거의 노갑 챌린지나 다름없었거든요. 근데도 정말 쉽게 힘들게 이겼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모두 강빠 강빠 강빠!
강빠.